들고 있는 겁니다.
아이고, 네.
예, 자칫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관계자가 다가와서 좀 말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네. 네.
자, 유리 조각으로 본인의 배를 자해하는 듯한 행동도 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 일반 시민이 난입한 거예요? 뭐예요?
그 잠시 후에 밝혀드릴 텐데, 자, 오른손으로 들고 있던 이 유리 조각을 책상에 내리치면서 옆에 있던 아, 의장이 또 이 유리 파편이 튄 듯한, 얼굴로 튄 듯한 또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네. 네. 하하. 아니, 빨리 저렇게 난동을 부리면은 지금도 이 예, 예결위 회의 때 지금 뭘 전체 회의를 하고 있는데 난입을 했으면 빨리 경찰을 부르든가 해야 될 텐데 아직 옆에 사람들은 뭐 제지를 하지 않고 있잖아요. 김경 아나운서.
예, 맞습니다. 이 제지를 할 수 없었던 이유가 이 회의가 진행 중이었는데 이 해당 남성은 이 공주시의회 어, 추경 예산 심의 함께 참여했던 이창선 의원입니다.
음. 아, 시의원이에요?
예, 맞습니다.
아하.
기사가 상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조선일보입니다. 또 다른 의혹. 조국 딸의 장학금이 상당히 석연치 않다라는 의혹에 대해서도 저희가 월요일에 상세히 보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장학금 말고 또 있었습니다. 조국 후보자의 딸이 의학전문대학원에 진학하기 직전에 서울대학교의 환경대학원에 재학 중이었는데 여기도 상당히 우수한 학교죠. 이 연속 장학금을 받았던 사실이 확인됐어요. 그런데 이 장학금 평상시에는 가정형편이 어려운 학생들 위주로 지급되던 장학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슨 연유로 조국 후보자의 딸에게 이 연속으로 이 장학금이 지원됐는지 석연치 않아요. 그런데 장학금을 받고서 부산대 의전원에 합격을 합니다. 합격 다음 날 바로 그만뒀습니다. 장학금 받고 그만뒀다. 이른바 장학금 먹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알고 봤더니 서울대학교 추첨으로 이 장학금도 지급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무언가 석연치 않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한국일보입니다. 조 후보자는 지속적으로 과정의 평등을 외쳐왔습니다. 하지만 부메랑이 되어서 꽂힌 한국일보 제목이 오늘 상당히 재밌습니다. 모럴 해저드, 도적, 도덕적 해이가 아니라 오럴 해저드. 입이 화를 초래했다. 입이 방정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예컨대 이런 발언이에요. 조국 수석이 앞서 이렇게 얘기한 바 있죠. 대한민국은 어린이에게 주식, 부동산, 펀드 투자를 가르치는 동물의 왕국이다 라고 조 후보자가 과거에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관련 의혹은요. 학생 신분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지도교수가 뭐 선의였든 아니면 외국 대학에 간다고 하니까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으로 논문의 제일 저자로 써줬던 그걸 직접적으로 입시 부정으로 연결시킬 수